장민호, 사랑에 대한 자유. 인생에서 사랑은 언제나 특별한 여정이다. 그것은 마음이 공감과 행복을 찾는 길이다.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예술가 장민호에게 있어 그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히 반쪽을 찾는 과정이 아니라 사랑의 자유를 확인하는 여정이었다. 사랑할 자유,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살아낼 자유 말이다. 지금까지 장민호는 따뜻하고 진실한 남자로 잘 알려져 왔지만 사생활에 대해서는 조용히 지켜왔다. 그는 인생의 대부분을 노래와 무대, 그리고 관객의 미소에 바쳤다. 그러나 아무리 화려한 성공을 거두었더라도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늘 간절한 바람이 있었다. 바로 진정한 사랑 속에서 사랑받고 살아가는 삶이었다. 장민호에게 사랑의 자유란 순간적인 관계나 가벼운 선택이 아니다. 그것은 사회의 차가운 시선이나 나이, 직업에 대한 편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할 권리다. 그는 한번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다. 사랑은 진실하고 자연스러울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저는 그 안에서 제 자신일 수 있는 사랑을 살고 싶습니다. 아마 그래서 그는 젊지 않은 나이에 비로소 마음을 열고 행복의 항구를 찾아 나선 것일지도 모른다. 그것은 늦음이 아니라 충분히 긴 여정을 걸어온 결과였다. 그는 다른 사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가슴이 뛰기 때문에 사랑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는 믿는다. 진정한 사랑은 결코 늦게 오지 않는다고. 이 시기에 장민호를 바라보는 팬들과 대중은 그의 변화를 분명히 느낀다. 그는 더욱 빛나고 미소는 많아졌으며 눈빛도 한층 따뜻해졌다. 사랑의 자유는 그를 활기차게 만들었고 아, 그것은 오직 자유로운 마음에서만 진정한 행복이 나온다는 증거가 되었다. 장민호의 이야기는 단순히 예술가의 삶의 한 장면이 아니다. 그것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메시지다. 사랑에는 정해진 틀도 한계도 없음을 보여준다. 누구나 자기만의 방식으로 사랑의 길을 선택할 자유가 있다. 그것이 빠르든 늦든 결국 마음의 평화를 찾는 곳이라면 충분하다. 오늘날 장민호를 떠올릴 때 사람들은 단지 재능 있는 예술가만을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또한 한 남자를 떠올린다. 사랑할 용기, 솔직하게 살 용기, 그리고 사랑 속에서 자유를 선택할 용기를 가진 남자. 바로 그 자유가 그를 진정한 행복으로 이끌었다.